금란교회가 코로나19 사태 장기화로 지친 의료진들을 돕기 위해 중랑구 보건소에 성금을 전달했습니다. 금란교회는 의료진을 지원하기 위해 성금 전달과 함께 기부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크라우드 펀딩 형태로 기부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중랑구청 보건행정과 홍두인 과장은 금란교회 측에 감사하다며 코로나19 정국에서 앞으로도 지역사회와 국민 건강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금란교회 김정민 목사는 보건당국과 의료진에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코로나19 극복을 위해 협조와 노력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 번아웃된 보건소 직원분들과 또 의료진들에게 필요한 물품들과 또 다시 힘을 얻고 계속해서 방역에 대해서 수고해 주십사 하고 준비를 하게 되었었습니다. 서로가 사랑을 좀 나눠주고 또 이해를 해주면서 이 어려운 시기를 함께 이겨나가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